무려 자덕 오십 명과 함께 간 속리산 단풍 라이딩. 가을이면 여기를 꼭 가봐야 한다. 말티재, 그리고 속리산의 다운힐, 피반령, 그리고 셀카.
안녕하세요, 드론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새벽 세 시 속리산을 갑니다. 오늘 인스타 삼백육십도 들고 가거든요.
맨날 나만 찍어줬는데 드디어 내 모습도 나온다. <laughs>
드론도 가져가고 과연 속리산은 어떤 영상이 나올지 기대해 주세요. 일단 저는 잠부터 좀 깨겠습니다.
어우, 다크서클 봐.
오늘도 알람을 깨워놨네요. 가시죠, 속리산.
오늘의 코스는 가덕면 사무소에서 출발해서 첫 번째 uphill, 피반령을 넘는다. 출발하자마자 피반령을 넘고 그 다음 두 번째 uphill, 수리티재를 넘어준다. 그 다음에 오늘의 포인트, 말티재를 아름답게 단풍을 보며 넘어준다. 오늘은 총거리 칠십육 킬로미터, 그리고 획득고도는 천이백 정도 되는 단풍 라이딩의 절정, 속리산 라이딩. 오늘 아침에는 가지 못하는 부메가 음료수 들고 찾아왔다.
아, 아줌마 안 사요.
그래서 한마디 해줬다.
<laughs> 아줌마 안 사, 안 사. 안 산다고. 어? <laughs>
장난치다가 쳐맞을 뻔했다. <laughs> 그렇게 버스를 타고 우리는 속리산 단풍 라이딩을 즐기기 위해서 이동을 시작했다. 오늘 총 오십 분이 넘는 분들, 공팔 시 영 킬로미터에서 가덕면 사무소에서 우리는 오늘의 또 단풍 라이딩을 시작했다.
왜? 일 킬로미터 여덟 시 이십사 분 출발.
사람이 많다 보니 공팔 시 이십사 분에 출발을 하게 됐고, 출발하자마자 바로 피반령 uphill이 시작된다. 근데 날씨가 괜히 불안하다.
날씨가 왜 흐리지?
도둑이 제발 저리는 거지 뭐. <laughs> 자, 공팔 시 삼십 분 이 킬로미터에서 본격적인 피반령 uphill이 시작된다.
여기가 바로 바로 피반령 시작이에요.
uphill이다. 아, uphill 싫어. 음, 힘든데?
동생이 뭐 바빠요?
음, 선두형은 cadence를 아주 바쁘게 피반령 올라가고 있다.
발이 바빠 보이는데?
뭐가 그리 바쁜지. 음, 또 uphill이니까 힘든데? <laughs> 그래서 나는 드론샷을 찍어주기 위해서 서포카를 타기로 했다.
아, 너무 열심히 올라왔어.
절대 피반령이 힘들어서 타는 건 아니다.
아, 힘들어.
<laughs>
아, 힘든데 뭔 자전거를 타세요.
아유, 이렇게 힘든데 다들 열심히 자전거를 타고 있구나.
이런 데서 단풍 구경하시지. 응? 차, 차, 차.
괜히 기분이 좋아진다.
왜 힘든데 자전거를 타지?
자, 첫 번째 uphill 피반령. 총길이 오 킬로미터, 획득은 삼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생각보다 긴 uphill이다. 각도가 세진 않지만 대전에서 꽤 유명한 uphill 중에 하나다. 나는 서포카를 타고 가면서 인스타 삼육공으로 가는 우리 일행들을 찍어줬다.
아이고, 힘든데 자전거 타고 이해가 안 되네? 어? 아유, 자전거 왜 타요? 힘든데. 예?
힘들게 자전거 왜 타요?
잘 안 들려요!
응, 그렇다. 난 여기 지금 올라오신 여러분들을 찍어주기 위해서 서포카를 탄 거지. 내가 여러분들 약 올리라고 서포카 탄 건 아닙니다. 단풍이 한참 절정은 아니었지만 꽤 아름다웠다. 인스타 삼육공으로 표현하기 힘든 다른 자덕들의 모습도 표현할 수 있어서 돈 쓴 보람이 있었다. <laughs> 아유, 내 통장. 어느덧 또 내가 좋아하는 다운힐이 나왔다. 공팔 시 오십오 분 육 킬로미터 지점. 피반령 다운힐은 생각보다 헤어핀이 많고 길은 잘 닦여 있었다. 그리고 생각보다 차가 없어서 다운힐기는 상당히 좋았지만 당연히 다운힐은 항상 조심해야 한다. 이렇게 uphill은 차 타고 가고 <laughs> 다운힐은 남들보다 더욱더 즐겁게 즐겨줬다. 인스타 삼육공으로 일반 다운힐에서 볼 수 없는 영상들도 아름답게 찍어줬지. 음, 뿌듯해. 하지만 내 지갑. 공구 시 공팔 분 팔 킬로미터 지점이다.
팔 점 삼 킬로미터 아홉 시 팔 분,
이번에는 피반령을 내려와서 두 번째 uphill인 수리티제로 가는 길이다.
십일 킬로미터 아홉 시 십이 분, 한적한 신혼마을.
자, 벌써 후미가 떨어지기 시작한다.
어, 뒤에 떨어져요.
이럴 때는 내가 달려가서 내 할 일을 해야지.
어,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가요.
떨어지니까 천천히 가세요. 제발. 음, 이것도 인터벌로 왔다 갔다 하다 보고 생각보다 힘들다. 공구 시 십육 분 십삼 킬로미터 지점. 그날은 날씨가 정말 좋았다.
십삼 킬로미터 아홉 시 십육 분.
하지만 공구 시 십 분 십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두 번째 uphill은 시작되었다.
어, 두 번째 시작.
음, 일단 나도 좀 타야지. 그래서 이번에는 자전거 타고 올라간다. 수리티제 길이 삼 킬로미터, 획득 이백오십 미터로 힘들지 않은 uphill이다. 하지만 이 uphill도 상당히 이쁜 곳이 많다. 그러고 있는데 서포카가 보인다. 아, 탈까? 타고 드론을 찍을까? 잠시 고민했지만 어, 나는 이번에는 타고 올라갔다.
저기 말티재 가면 이쁜 데 많아, 누나.
나도 자덕이니까. 단풍이 산을 뒤덮고 있는 속리산 얼마나 아름다운가. 꼭 다음 가을에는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공구 시 십칠 초 십육 점 육 킬로미터.
십육 점 육 킬로미터 아홉 시 이십칠 분.
그래, 이 언덕이 그때는 어떤 언덕인지 기억이 안 난다.
무슨 언덕이야?
<laughs> 공구 시 사십 분 십구 킬로미터에 수리티제 정상에 도착을 했다.
이름 모르겠네. 십구 킬로미터 아홉 시 사십 분. 수리티제. 수리티제. 어디 갔어? 여기 밑에 있다, 밑에.
수리티제 정상은 헤어핀이 끝나는 지점이 있다.
아, 저 더 올라왔고 여기는 조별로 기다리지 마시고 내려가서 기다려. 추우니까.
날씨가 추울 때는 정상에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다운힐 하고 아래쪽에서 기다려주는 게 많은 사람들한테 이롭다. 그래서 먼저 내려가라고 얘기를 하고 수리티제 다운힐을 즐겼다. 수리티제 다운힐은 직선 구간이 많고 헤어핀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 그래서 가속이 붙을 경우 속도를 줄이면서 주행하길 바란다. 큰일 납니다. 그렇게 열 시 이십 분 이십육 킬로미터 보은군 시내에 도달했다.
이십오 점 이십육 킬로미터 열 시 이십 분 속리산으로 간다.
여기서 보통 갔으면 보급을 해줘야 한다.
신호등이 뭐 이래 많아. 와, 여기 신호등 천국이네.
그런데 보은군은 정말 신호등이 많다.
종철형만 가면 빨간불로 바뀌네. 육 킬로미터 열 시 삼십이 분 대추 시판장이 보인다. 자전거 보고 대추나 사고 싶다. 와, 진짜 신호 대박이다 진짜.
신호등 빨간불에 열 번은 넘게 물렸던 것 같다. 누가 만든 거야 이 신호등 도대체. 열 시 사십 분 삼십일 킬로미터 말티재 입.
삼십일 킬로미터 열 시 사십 분 말티재.
역시 우리는 오늘도 길을 헤매줬다.
에? 가민이 안 떴어. 어, 여기 조금 코스가 늦게 올라왔네.
<laughs> 이게 처음일까 끝일까?
어, 여기 이제 가면 돼, 형님.
다행히도 나는 내비는 잘 찾는다. 자, 그렇게 말티재로 가는 약협필이 시작된다. 말티재 가는 약협필들은 나무들이 아주 빼곡하게 들어서 있기 때문에 단풍이 들었을 경우 너무 아름답다. 인스타 삼육공이 있기 때문에 하늘의 모습도 찍을 수 있다는 건 난 너무 좋았다. 그렇게 말티재가 나온다. 총 길이 오 킬로미터, 획득 이백오십 미터다. 속리산에 오늘 간 uphill 중에 가장 포인트, 헤어핀이 엄청 많고 그 헤어핀을 타고 올라가는 자덕들의 모습들 아름답지 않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출장 와서 여기서 드론샷을 찍긴 했는데 또 일행들과 같이 와서 일행들이 올라가는 모습을 드론을 찍으니까 또 다른 기분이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암자가 나오면은 말티재 정상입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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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더 빨리, 빨리 붙으세요.
자, 그렇게 사진을 찍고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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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또 내가 좋아하는 다운힐을 즐기러 내려간다. 열한 시 삼십 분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
말티재 다운이.
말티재는 아까 말한 것처럼 나무가 빼곡히 들어서 있기 때문에 주위 풍경이 너무 이쁘다. 하지만 다운힐 때는 정신 바짝 차려야지. 인스타 삼육공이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영상도 얻어낼 수 있었고 말티재 다운힐은 생각보단 길진 않다. 내려가다가 조금 있으면 다시 또 uphill을 만나게 된다. 그렇게 다운힐을 내려갔더니 <laughs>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라고!
거기 아니야.
<laughs> 그렇지만 그렇지 뭐. 우리는 또 길을 헤매줬다. 음, 내 탓은 아니다. 선도가 잘못이지.
버스 이탈이잖아.
자, 또 의미가 흐른다.
아, 죽겠다. 씨. 그냥 천천히 가요.
말티재 uphill이 힘이 들었나 보다. 그러면 또 나는 또 인터뷰 쳐서 말을 해줘야지.
말티재 사람들 많이 좀 풀렸나 봐.
그러다 내가 먼저 죽겠다. 열한 시 오십 분 사십 킬로미터 지점
사십 킬로미터 열한 시 오십 분. 뭔 터널이야? 하여튼 터널.
터널을 통과한다.
터널 통과하고 또 내가 좋아하는 다운힐을 즐겨준다.
이렇게 터널을 지나면 또 다운힐이 시작되고.
하지. 지금 가는 이 다운힐은 상당히 경사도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브레이킹을 하면서 속도 조절하면서 내려가야 된다. 생명은 하나뿐이다. 그렇게 다운힐을 또 내려가면 또 uphill이 나오지 뭐.
어,
자, 그렇게 인스타 삼백육십을 가지고 내 셀카도 한번 찍어봤다. 역시 밑에서 찍어야 다리가 길어 보이는구나. 앞에서 찍으니까 얼굴이 커 보이고. 아, 인스타 삼백육십 잘 산 것 같다. 음, 다음에 인스타 삼백육십 리뷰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그 영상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자, 지금 보는 것처럼 아주 여러 각도의 영상을 얻어낼 수 있다. 인스타 삼백육십이 있기 때문에. 아, 이 고프로가 좀 지겹긴 했다. 좀 액티브한 영상이 얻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열두 시 삼십 분 오 킬로미터 끄짐에 다시 또 uphill이 시작된다.
오십일 킬로미터, 열두 시 삼십 분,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삼,
아, 역시 서포갈 탈걸. <laughs> 거기는 백두대간 비조령이었다.
백두대간 비조령입니다.
내가 코스를 짜고 내가 벙짱인데 비조령이 있는지도 몰랐다.
비조령. 오십, 오십오 킬로미터, 열두 시 삼십 분, 삼십 시 백두대간 비조령.
<laughs>
누나 내려.
오늘 늦게 온 누님.
누나 일자 선두. 어, 일자 선두. 힘 남았으니까 일자 선두 봐. 자기가 내려 빨리.
그 누나는 지금 웃지만 나중에 버스 복귀해서 지각했다고 개갈굼을 당한다.
어? 너 이십 킬로미터. <laughs>
<laughs>
점 이 킬로미터 한 시 비조령 다운힐.
자, 비조령 다운힐 십삼 시 오십일 킬로미터 지점. 비조령 다운힐의 길은 약간 좋지 않은 면이 있기 때문에 속도를 내지 않기를 권장한다. 그리고 여기는 헤어핀이었고 쭉 뻗어져 있기 때문에 가속이 붙을 확률이 높다. 자, 그렇게 가고 있으니 이제 사람들이 점점 팩이 찢어지고 머리 찢어져 간다.
점 사 킬로미터 한 시.
그래도 우리는 끝까지 버리지 않는다. 우리는 같은 자덕이니까 끝까지 챙겨간다.
이게 없네?
역시나 <laughs> 또 여기는 어디야?
어? 뭐야 이거?
여기가 길이라고 했는데 길이 막혀있다.
뭘? 뭘? 자, 일로 가!
일로 확 가버릴까?
<laughs> 오십삼 점 육 킬로미터 한 시 팔 분.
어, 컨텐츠 좋은 컨텐츠가 나올 것 같은데?
길이 없어졌습니다.
그렇지. 최소한 세 번은 헤매줘야 길치 아니겠는가?
대박.
<laughs>
길이 없어.
그렇게 가고 있는데
아, 나 진짜 몇 번을 해야 돼 진짜.
자, 형님 두 분이 사진기를 들이대니 정말 와, 진짜 이번 라이딩 중에 제일 힘든 광경이었다.
와, 이 형들 진짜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예요?
드론 라이더는 데미지를 눈에 입었다.
남자들끼리 연애하면 강태인 거 몰라요?
강태입니다, 강태.
오 점 칠 킬로미터 한 시 이십일 분 갈령.
십삼 시 이십이 분 오십칠 킬로미터 지점 갈령 터널을 지나간다. 갈령 터널이 생각보다 상당히 긴 터널이기 때문에 여기는 빠른 속도로 지나가기를 권장한다. 이렇게 지나가고 나니 늦게 왔던 누나가 힘이 남는지 다른 누나를 밀어주고 있다.
네. 저 밀 빨까요? 옆으로 미는 걸까요? 내가 봤을 땐 옆으로 차 쪽으로 미는 듯한 느낌인데. <laughs> 어, 그니까 차 쪽으로 미는 기분인데. 드론 라이더 특파원입니다. 시월 오늘 며칠이지? 어쨌건 이천십구 년 시월 김규 모씨가 배 모씨를 죽이려고 옆으로 밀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입은 살았네요.
십삼 시 삼십오 분 육십 킬로미터 지점. 진정한 단풍 라이딩 할 수 있는 거리가 나온다. 노랗게 빨갛게 불었던 단풍들이 우리를 반겨주며 옆에 있는 나무들 사이로 달리는 이 기분을 느끼러 속리산을 왔던 것인가? uphill과 또 다르게 평지에서 느낄 수 있는 단풍 라이딩이었다.
막 이제 막 자전거 탄 사람 같이?
늦게 온 누나의 갈구는 이제 시작된다.
<laughs> 어, 이제 막 자전거 탄 사람 같이?
시작일 뿐이야.
어, 어, 왜?
<laughs>
차에서 두통 먹고? <laughs> 어? 차에서 두통 먹고? 땀 하나 안 흘리네? 어?
땀나는 코스가 별로 없지 않았나?
어, 그치. 그렇겠지. 누나 이제 오 킬로미터 탔으니까.
예, 그렇게 목적지가 다와간다. 뭐 약간의 역풍은 불지만 다 왔으니까. 그리고 단풍을 즐기면서 크, 속리산 단풍 정말 추천드립니다. 내년에 단풍 시즌이 될 때 속리산 꼭 가셔가지고 uphill과 평지에 물들어 있는 속리산의 단풍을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십사 시 삼십삼 분 칠십오 킬로미터 지점 드디어 도착지에 우리는 골인을 했다. 무사고로. 역시 안전이 제일이지. 집에 가는 버스 안에서 생각했다. 드론을 팔아버릴까? <laughs>
오늘 투어 어떠셨습니까? 아니 투어 진 투어 어땠냐고요? 투어 어떠셨어요? 이거 나 보내줘.